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얼굴은 무서워도 마음은 따뜻하여.
안녕하세요. 곽주연의 저스트댄스 곽주연입니다. 우, 히히히. 자, 오늘은 댄스 하나로 인싸가 될 수 있는 인싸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전 국민이 다 아는 바로 망치춤! <laughs> 자, 그 포인트 동작을 알려드리기 전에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실게요. 자, 먼저 오른발부터 앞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자, 양손은 반대쪽 다리에 대시고, 자, 발 끝을 세워주세요. 네, 이쪽 뒤쪽 근육이 당겨지는 거 느껴지시죠? 자, 반대쪽 다리. 자, 시작. 쭉 늘려주세요. 네. 자, 요거를 꼭 해주셔야 하는 이유가 이쪽 뒤쪽 이 햄스트링을 많이 쓰기 때문에 망치춤 할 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풀고 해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설명을 드리면, 자, 옆으로 한번 서주세요, 선생님들. 예, 옆 라인. 예, 아우, 옆 라인 아주 예쁘죠? <laughs> 예, 자, 여기서 다리를 먼저 이렇게 접었다가 착 펴주시고, 접었다가 펴주시고, 자, 요거를 아주 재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따다! 시작! 따다! 시작! 따다! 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망치, 망치를 들었다 생각하시고 망치를 아래쪽으로 팍 때리셔야 돼요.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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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몸도 같이 이렇게 접었다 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를 같이 한번 해주실게요. 팔과 다리를 같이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예. 아우, 힘드시죠? 반대쪽도 해주셔야죠. 자, 갑니다. 자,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저세상 텐션 한번 가보실 텐데요. 모두 흥 장착하셨죠? 네. 그럼 우리 신나는 음악과 함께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럼 music start! 우후! 에헤! 소리 질러! 음악 올려주세요! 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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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앞으로! 자, 위로 쭉, 쭉, 쭉! 올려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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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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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또 한 번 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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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헤이. 자, 이제 주먹 쥐고. 음, 주먹, 그렇지. 예. 예, 양손으로. 으, 으. 그렇죠. 자, 이제 양팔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제껴주세요. 둘, 이제 발을 한번 들어. 헤이. 우, 후. 헤이. 자, 옆으로 한 번 갔다가, 한 번 갔다가. 우후. 양손 위로. 그렇죠. 자, 박수. 우후. 다시 처음부터. 헤이, 헤이. 잘하고 계시죠? 헤이, 양손. 우, 힘주고. 그렇죠. 자, 이제 제끼라. 갑니다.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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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four, two. 다리 들어. 올려주세요. 예. 잘하고 있어. 자, 옆으로 갑니다. 우후. 너. 자, 노래 부르면서, 그렇지. 양손으로. 네, 자, 박수. 용서해. 그렇죠. 와, 이제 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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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예, 선생님들 올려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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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다 같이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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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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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예. 자, 팔 옆으로 옆구리 운동 가시겠습니다. 우, 우. 예, 이제 옆으로 멀리, 멀리 옆구리 쭉쭉 늘려주세요. 우와, 한 번 더 옆으로. 우. 예, 골반도 앞으로 빼줘. 그렇죠. 우후. 자, 이제 박수. 우후. 아! <laughs> 예, 사랑해, 사랑해. 뛰어, 쭉쭉. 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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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시 한 번 더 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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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선생님들 일어나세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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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laughs> 예! 다 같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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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오! 우와! 와! 신나게 준비 운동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점프 망치춤 하시겠습니다. 예. 움직여주세요. 한 번씩. 그렇죠. 자, 앞으로 V step. 그렇죠. V step. 자, 위로 올려. 반대. 왼발부터 다시 왼발. 그렇죠. 자, 위로 up. 왼발. 오른발. 예. 자, 이제 이쪽 발. 그래. 자, 당겨주세요. 자, 반대쪽. 박수. 구. 엉덩이를 위로 up 시켜주세요. 자, 앞으로 한 번씩 찍고. 자, 옆으로 한 번씩 갔다 오고. 그렇지. 자, 이제 양팔 벌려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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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Crazy! 간다! 망치! 팔 밑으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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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와, 멈추면 안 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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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이고, fall down 해야 돼. Fall down, fall down. 그렇지. 아이고. 자, 팔 벌리고 돌아. 점프! 다 같이! 소리 질러! 다시 처음부터. 그렇지. 위로 들고 하. 잘하고 있어. 한 번 더. 예, 예, 하. 한 번 더 위로. 어, 어, 어. 자, 박수. 오른발 제껴주세요. 자, 반대쪽. 박수. 제껴. 예. 하하. 자, 앞으로 찍어. 어이, 하이. 예, 옆으로. Crazy. 가는 거야. 하이. 자, 그분이 오시나요? 예, 갑니다. 망치 때려. 요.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반대. 소리 질러. Five, six, 돌아. 요. Five, six, 점. 하나, 둘, 점. 힘내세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와, 와, 이거는 저세상 텐션이에요. 와, 예, 옆으로. 그렇죠. 예, 후, 멈추면 안 돼. 자, 이제 아야. <laughs> 이야, 우후, 잘했어. 야, 자, 아직 멈추시면 안 됩니다. 런지 스쿼트, 런지 스쿼트, 런지 스쿼트. 아이고, 런지, 아이고, 스쿼트. 예, 계속 해주세요. 예, 후, 아, 예. 자, 다리 모아서 차고 위로 차고 위로 점프 차고. 자, 예. 자, 이제 섹시 걸 돌면서 힙을 바깥으로. 그렇지. 다른 발. 예. 자, 다리 벌려서 팔. 그렇죠. 팔도 같이 벌려서 쳐 주세요. 안으로. 어, 그렇지. 자, 이제 다리 뛸 거예요. Jumping jack. 그렇지. Jumping jack. Hey. 한 번 더. 자, 옆으로 네 번. 싱글. 다시 반대. 자, 싱글. 자, 이제 박수 엉덩이 같이. 포즈. 포즈. 멋진 포즈. 예, 런지 갑니다. 스쿼트, 런지, 스쿼트, 런지, 스쿼트, 런지. 자, 이제 어깨를 으쓱으쓱 천천히 하세요. 코에 주시고 반대로 원을 그려주세요. 오, 육, 칠, 팔, 차고. 우후, 아사! 뭐라고? 질러! 요 sexy girl! Sexy girl. 그렇죠. 반대. 자, 주먹, 팔 뻗고 주먹 때려. 그렇죠. 이것도 망치처럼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뛰어야 돼. 헤이! 안으로 접어. 멋있게. 헤이! 옆으로 섹시. 한 번씩. 다시 네 번. 싱글 싱글. 자, 힙. 우! 다 같이.
다 같이 이히히 high lunge squat lunge squat lunge. 자, 뒷발에 무게중심을 두시고 어깨 진하게 아, 원을 그려. 배에 힘주시고. 오! 자, 이제 요겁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잘하고 있어. 하고 계셔? 자! 안드레아! 뭐라고? 잘한다! 포즈! 파티 피플! 자! 우후! 자! 우! 섹시 걸 합니다. 서클 돌아! 우후! 반대! 아우! 와, 너무 잘했어. 우후! 자, 야, 이거는 다 돌려놔. 엉.
다 돌려놔.
아, 머리 한 바퀴 돌려주세요. 우리 이쁜 선생님들 머리 한 바퀴.
다 돌려놔.
너무 싫어요. <laughs> 자, 포즈. 우, 텐션 올라갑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 예! 올라온다. 그분이 온다. 온다, 온다. 예! 이야, 놓으세요. 우후! 볼륨을 더 키워주세요. 키워! 기타! 네! 아! 우후! 위로, 위로! 새끼야! 아싸! 자, 오른발 찍고 가고 왼발 찍고 가고.
나를 쉽게 봐서 그렇지 않니?
그렇지? 자, 이제 요거 까꿍 까꿍.
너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을.
너무 몰라. 그렇지? 자, 이제 두 번씩 갈게요.
안 돼, 네 맘대로 나를 버릴 수 없어.
두 번, 두 번. 그렇지. 요거를 제껴주세요. 계속 제껴. 예.
끝낸다면 내가 끝내 기억해.
우후! 아, 잘했어. 자, 앞으로 두 번, 두 번, 두 번, 뒤로 팔을 저어주세요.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건.
자, 이제 포즈 할 거야.
너는 사랑 따윈 관심도 없던 거야.
사랑 따위 관심도 밑으로. 그렇지.
다만 넌 네 뜻대로 모두 맞춰주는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해.
옆으로 두 번. 하하. 자, 두 번씩 가실게요. 에이, 헤이. 다 같이 돌려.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노래 불러 돌리기에.
돌리기엔 내 상처
같이 하고 계시죠? <laughs> 돌려!
바랄게.
질러!
다음번에 넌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아싸! 뭡니까? 두 번씩! 우후! 그분이 오셨어. 하! 야! 우우! 고무줄 놀이! <laughs> 하! 우우! 우우! 자, 옆으로 두 번씩 오를려. 자, 네 번 가실게요. 아싸! 튕겨. 통통! 아싸! 가는 거야! 저 세상! 텐션! 우후! 자, 앞으로. 자, 보내주세요. 뒤로도 가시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예. 자, 옆으로 두 번. 두 번. 자, 웨이브. 그렇죠. 예. 자, 하! 아, 돌아! 아! 돌려! 한 번 더! 전에 습으로. 자, 두 번씩. 에이! 내 상처가 다시 한 번 돌려. 파랗게. X. 자, 두 번씩 찔러주세요. 누구? 그분을 찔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유후! 자, 갑니다. 고무줄놀이! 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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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싸! 자, 옆으로 가실게요. 두 번씩. 하나, 둘, 에이야! 소리 질러! 아야! 가자! X! 예, X! 포즈! 아, 와, 와, 시청자 여러분, 여기까지 따라왔으면 성공한 거예요. 어, 와, 힘드시죠? 저희도 지금 숨이 꼴까닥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물 좀 먹고 오실게요. 네, 여러분, 물 드시고 오세요. 우후. 와, 이것이 내 것이냐, 이것이, 이것이 내 것이, 내 것을 해야 되겠다. 음. 아, 우리 같이 물도 나눠 먹고 가실게요. 예. 와, 야, 저, 저, 이쪽으로 오십시오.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예. 신발끈 좀 묶고 가실게요. 여러분, 하다가 신발끈 풀리면 꼭 묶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내 발 밟아서 자빠질 수, 넘어질 수 있어요. <laughs> 네. 자, 땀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와, 이게 리얼입니다. 네, 음악을 조금 더 키워주시고 다시 한번 흥 올려주세요. 하실게요. 뮤직 스타트! 이건 뭡니까? 예, 붐바야. 자, 옆으로 웨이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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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모아서.
Blackpink in your area. Blackpink in your area.
헤이, 목을 왔다 갔다.
Being a bad girl, I know I am, and I'm so hot, I need a fan.
앉아서.
I don't want a boy, I need a man.
오, 육, 칠, 올려.
Click clack,
야, 파. 계속해줘. 그렇지. 자, 웨이브. 팡팡팡. 옆으로.
지금 날 위해 축배를 짠짠짠.
우!
내 손에
자, 두 번씩 벌려, 벌려. 그렇지. 벌려. 가슴 힘주시고 위로. 앞으로 왔다 갔다. 그렇죠. 자, 골반. 후, 빠르게. 자, 손가락을 찔러 앞으로 위로. 예. 위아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박수 위로. 후, 한 번 더. 위로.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붐바야. 헤이. 후후. 자, 옆으로 세 번 뛰실게요. 그렇죠. 주먹 꽉 쥐고. 하이. 다 같이. 오빠! <laughs> 이 자리에서 오빠 부르기. 예. 자, 가슴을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다시 웨이브. 우. 자, 모아 주시고 갑니다. 헤이, 헤이, 끄, 우, 우. 멈추면 안 돼. 자, 웨이브. 우, 우. 튕겨, 튕겨. 아우. 자, 웨이브 옆으로 두고 가슴을 크게 벌려주시고, 그렇죠. 자, 위로. 자, 앞뒤로 왔다 갔다. 그렇죠. 자, 골반. 우와. 계속 하셔야 돼. 빠르게. 아유, 섹시! 앞으로, 위로, 스텝을 같이. 그렇지.
자, 위로. 제껴. 골반. 예. 슈, 슈, 고, 싶어. 하! 분바야. 으아. 뒤로. 보내. 무릎을 올려. 자, 옆으로 세 번. 헤이. 주먹을 위로 올려. 그렇죠. 다 같이. 오빠. 오르르. <laughs> 뭐라고? 오르르. 안 들려. 오르르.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저 위로. 위로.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자. 자, 옆으로 갑시다. 자, 놀아. 예. 올라갈 거야. 여러분 하고 계세요? 우와. Yes, go. Let's go. 하! <laughs> 예! 아직 멈추면 안 돼. 그렇지. 뒤로. 라라라. 헤이. 우후. 자, 웨이브. 옆으로. 골반. 하. 올려. 하. 다시 한 번. 이쪽. 이야. 하. 자, up. 하. Shake it, shake it. 하. 한 번 더. 에이. 한 번씩 갔다 오세요. 아우, 아우, 힘들어. 힘들죠? 근데 멈추면 안 돼. 자, 앞으로, come on. 옆으로. 우후. 자, free하게 춤을 추시면 됩니다. 하. 야하. 자, 웨이브. 골반. 하. 올려. 돌려서 올려. 하. 웨이브. 아우. 예. 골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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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글니글. 헤이. 헤이. Come on, come on. 아. 아. <laughs> Come on. 아. 아. <laughs> 야.
옆으로. 자, 옆으로 가세요. 위로. 후, 비비고 위로 한 번, 밑으로 한 번 돌려주세요. 하! 자, 웨이브 가실게요. 우! 섹시하게. 어, 골반 up, up, up. 다시. 후! 요! 예, 골반. 아! 니글니글! 하! 안 들려! 더 크게! 아! 아! 자, 요거 갈게요. 헤이! 세 번씩! 한 번씩! 한 번 더! 헤이! 헤이! 돌려! 아, Get ugly. 와, 너무 잘하셨어. 이거 굉장히 힘들고 재밌는 건데 끝까지. 어, 아주 좋아요. 와, 벌써 cool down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심호흡, 후, 심호흡 해주세요. 한 번 더. 후. 자, 옆으로 벌려주시고, 자, 후 해주세요. 호흡 정리. 자, 이제 이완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섹시하게 어깨랑 허벅지를 쭉 늘려주세요. 네, 이것도 꼭 해주셔야 돼요. 반대. 어, 어, 섹시하죠? 우, 아우, 섹시해. <laughs> 네. 자, 옆으로 한번 요렇게 런지하고 펴고, 런지 펴고, 그렇죠. 자, 반대쪽도 한 번만 더. 시작. 한 번. 우. 자, 두 번만 더. 예. 자, 위로 한 손, 한 손. 사랑하는 사람한테 하트 뻥뻥. <laughs> 자, 하트를 날려주셔야죠. 예, 오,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 꽉쌤의 저스트 댄스 즐거우셨나요? 네, 소리 질러! 이야! 오늘은 이것만 하면 나도 인싸, 인싸가 될 수 있는 인싸춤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집에서 심심할 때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망치춤. 네, 와우, 저희 함께하면 너무나 행복해질 수 있어요. 네, 자, 다음 시간에 만날 것을 약속하시면서 우리 오늘 시간 마무리하고 갈게요. 자, 모여보세요, 선생님들. 자, 언제나 우리는 파이팅을 외쳐야 됩니다. 네, 함께 가시자요. 예, 자, one, two, three, 파이팅 시작! One, two, three, 파이팅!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후요. 하하하. 크레이지! 간다! 박수! 팔다리! 하! 우우! 우우! 붐바야! 헤이! 우후! 자, 옆으로 세 번 뛰실게요. 그렇죠. 주먹 꽉 쥐고. 하이! 하! 안 들려! 더 크게! 아!